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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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우와, 이거 봐. 아, 문어야, 문어, 문어야, 문어야.
엄청 커.
엄청 커. 몇 마리야?
몇 마리?
10마리나 되겠다.
우와.
10마리 넘을 것 같아.
네?
살아있어. 대박, 대박.
만져봐도 돼? 만져봐도 돼?
어, 만져봐. 문어 머리 좀 봐.
누나 만져봐.
숨 쉬고 있어.
여기 만져봐.
아!
민철이 오빠 갖고 와서 먹는다고 자랑해 얼른. 그때 갖고 갈라게.
빨판, 빨판. 오!
미첼마가 말해 미첼마.
오! 말랑말랑하지? 오! 숨 쉬고 있어. 대박, 대박.
80mm 나간다, 오늘 전국적으로.
네. 아, 거기 사갖고 볼 때마다 내가 사진 본다. 민채도 보고 수호도 보고 봐봐. 다 있어.
괜찮아. 민채야, 여기다요.
어? 아유, 아니, 애기들 앞에 놓지 마세요.
우와.
나한테 우리 가지 말고 이래, 여기 가운데로.
애기들은 까줘야 돼.
꽃게가 엄청 크네.
어른들이 까줘야 돼. 우와.
아, 국물 때문에 엄마가 뒤집어 놓는다 하더라고.
민채야, 1년 중에 꽃게가 이철이야.
먹어볼래?
이철이 같이 맛있지, 와.
아빠 꽃게 완전 크지?
해주라고.
강원도라고 하네, 강원도.
저희 뭐 해주러, 수호가 해주러 간다.
쟤야? 우와, 이걸로 가위로 잘라갖고 뒤에 뚜껑을 또 열어야 돼요.
해주라고. 그렇지, 그렇지.
맛있겠다? 딱, 뭐, 입 있는 데다가 딱 젓가락을 넣고 한 번에 쫙 열어.
아.
<laughs> 보거라.
우와, 살찌다.
우와.
진짜 살찌다.
맛있다.
우와.
우와, 진압다, 진압.
엄청나다. 봐봐.
완전 살찌다, 완전 살찌다.
할머니가 다 젓가락으로 잡아.
우와, 꽃게 살 좀 봐라.
우와.
우와.
우와. 또 한 번 더. 봐봐.
진압다, 진짜.
봐봐, 봐봐.
봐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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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박수, 박수, 박수.
우와. 수호가 지금 먹고 싶어서 지금 숟가락을 하고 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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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탁.
와.
엄청 잘.
와, 맛있다.
와, 나 우리 수호가 소 잘 먹네.
우리 수호 민채 잘 먹는다, 봐봐.
어? 게 잘 먹네.
이야, 최고, 최고.
민채야, 젓가락으로 거기 살을 톡톡톡 빼갖고 한번 먹어봐.
최고, 민채 최고. 아니, 아니.
그러면 맛있어.
아니야, 입으로 하면 돼. 부드럽게 입으로 뜯어도 돼.
입으로 해도 돼. 어.
예.
그렇게 하면 쏙 나와.
좀 뜯어 먹어.
잘 먹네.
여기, 살 여기
와, 잘 먹은다.
오메메메.
딱 붙어서 먹어. 딱 붙어 먹어. 옳지, 옳지.
잘 먹네.
야, 꽃게 사기 사기 잘했다.
와, 살 좀 봐, 살. 살 엄청 많은데?
예.
응.
봐봐. 소 잘 먹는 거 봐봐.
어이구, 잘 먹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야. 어때? 와.
예?
하나 먹어.
먹어봤어요.
이거.
나이 먹은, <laughs>
수호가 게딱지에 있는 국물을 먹네.
아니, 할아버지 나이 더 먹은 사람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그 살 먹어야 돼. 알을 먹어야 돼, 알을.
맛있어?
안에 거 먹으면 돼.
예, 알을 먹어야 돼.
어, 안에 먹어야 돼.
수제로 가요.
오늘 장에서 시장 가가지고 산 거야.
시장.
우리 자는 동안?
오늘 장이요.
민치 아빠야.
민치 좀, 수호 좀 데리고 갈게, 잘 먹어요.
민치 아빠야, 민치 아빠보다 나이가 더 먹은 것 같다야.
국물도 먹어봐, 국물 수호야. 국물도 맛있어. 된장국.
<laughs>
국물이 시원하게 좋다, 야. <laughs> 수어가 시원하게 좋다.
민채 이거 먹을 거야?
여기 있어. 아까, 아, 여기 저기 있어.
이거 먹을까 먹을까?
예, 이제 먹고.
어?
<gasps> 국물 맛있네, 오메.
민치 아빠야, 국물 마신 거 봐라.
잘 먹네.
우와.
우와.
어쩌스까.
<laughs> 잘
우와.
아, 잘
먹네.
최고, 최고.
먹네.
민채 누나도 한번 마셔봐.
자,
어이구, 맛있어.
먹어봐.
어이구, 맛있어. 시원해. 오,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우와.
미쳤다, 이런 먹어봐.
아,
시원하게 맛있어.
얼큰해요.
와, 꽃게탕, 꽃게탕.
진짜 맛있다.
먹을게요, 제가.
잘 먹네.
야, 수호가 진짜 먹을 잘 먹어.
<laughs> 잘 먹네, 꽃게.
아, 나 진짜 평생 처음 봤어.
왔다.
와, 참.
딱 다리를 딱 잡고 저라고 먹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와, 매매.
어메메,
이야,
어쩌스까.
말로.
다음에 또 해줘야 되겠네.
<laughs>
어쩌스까.
이야, 이야.
야, 지금
맛있게 먹자.
5,000원?
아니요.
네 개 만 원, 네
5,000원.
5,000원이요.
개 2만 원인가?
4만원, 4만원.
9개 4만 원. 국물 더
아이고, 뭐.
아유, 수호가 옆에 입에다가
주래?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밥풀을 붙여놓고 먹고 있네.
아니요, 그거 좀 안 돼. 이야, 대단하다, 진짜.
귀 옆에도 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또 비오면 민치 아빠 보고라게.
와, 딱 열어.
난 민채 엄마 그
와.
나 우리 친구들은 내가
국물 좀 애기들 좀 줘주면 안 돼?
와, 크다.
먹어요, 국물 좀 마셔.
큰 했거든?
애기들, 애기들.
그래서 삼촌 가서 그냥 열기만 하면 되는데.
먼저 더 큰 것이 있었는데 한 발 늦어갖고
네, 한 빨리 샀어.
뺏겨버렸네, 뺏겨버려.
다른 사람이 가져갔어.
그런데 이 고기는 8마리밖에 없더라.
그래갖고
여기는 하나 더 주지.
아까워갖고
어머야.
우와. 진짜 오지다, 오지.
진짜 컸거든. 근데 그거 가져가 버렸어.
가위가 가위.
야, 여기 있어.
아, 고맙다.
왔다.
이야, 진짜 잘 찍. 올라와, 민채야.
왔다, 왔다.
뭐 또 살 있다, 이 살 겁나다요.
또 살 나온다. 봐봐, 봐봐.
살이 진짜 많다.
우와.
이야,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한번 해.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수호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최고, 최고. 엄마 아빠 최고. 엄마 아빠가 최고예요, 최고. 엄마 아빠가 없으면은 수호랑 민채는 안 돼. 수호 알았지? 그래서 항상 엄마 말을 잘.
뜨거워지 않아, 뜨거.
아, 제가 할게요. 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이를 하나 꽂아야 되나요?
예, 예, 예.
이거 작은 거 하나 더 꽂아야 되죠.
네.
칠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개인데?
아, 자, 손 들고, 자, 수호도 손 들고. 예, 예,
그게 일은 하나.
그래?
이런,
70.
칠순이잖아.
아, 작은 곳이 어딨어?
예, 맞아. 자, 시작, 자.
<laughs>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후,
야, 불어, 불어,
민채
주세요.
불어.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예, 예.
시작.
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 불어, 불어, 아주 불어, 얼른.
우, 축하합니다.
예, 예.
왜?
와, <laughs> 날라갔다. 망고 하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망고 하나 드세요.
자, 자, 먹어. 아, 자, 우리 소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민채도. 자,
좀 빼고.
자, 민채도.
아직 덜,
자, 여기다 놔놓고 먹어. 여기 놔.
케이크 덜 녹았는데.
이제 썰은 거, 썰은 거.
자, 생크림.
아이고, 진짜 맛있는 것 같다.
맨체서 생크림. 아.
여기 있어.
망고 하나 드셔보셔.
망고야, 망고.
망고 케이크란,
아, 맛있다.
아, 맛있다.
망고 케이크.
아,
아이고, 잘 먹네.
수고. 수고가 잘 먹어.
할아버지가 늙으면
수호 진짜 잘 먹어.
네.
이제 수호가 할아버지 이렇게 많이 챙겨줘. 이제 민채가 이렇게 많이 할아버지 많이 챙겨줘.
아, 네.
그렇지? 그래야 예.
먹어야죠. 맛있다. 아, 참 맛있네.
예. 뭐, 할머니가 먹여주네. 그거 맛있어. <laughs>
<laughs> 안 먹게 먹여줘. 자.
오메,
아,
와.
오메, 맛있네.
어메, 어메, 어메. 원래 이랑 먹여준단다.
아,
<laughs>
더 맛있다?
야, 민채 엄마도 한번 먹여줘라.
이차빠 먹여줘?
아니.
아, 한번
먹여줘?
이차빠? 차만 먹어주라네.
먹여줘, 아빠.
됐어, 됐어, 안 했어.
아, 망고, 망고, 한번만.
야, 먹어.
아.
그거 받아 먹어.
아유, 잘 먹는다.
아, <laughs> 아따, 진짜 맛있다. 완도 방어. 이빨 하는데 그걸 빼버려야 돼.
전복 이빨 빼고 원래. 맞아.
그건 절대 먹으면 안 돼. 깜깜해갖고 그것을 이렇게 제거해야 돼.
뭐 전복 저 내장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볶음밥을 해먹을 게 맛있더라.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게 먹어.
그래갖고 전복도 이렇게 잘잘하게 잘라져갖고.
아,
근데 식당 가서 먹어봤는데 맛있대.
이거는 송고기 이렇게.
와.
아니, 제가 그 의외로 싸던데, 아파트가. 왜?
아파트 엄청 크네. 새로 생겼나 봐.
여기 잡으면
아빠 내가?
물이 쏟아지네.
물 많이 내린다.
우와.
멋있어, 멋있어.
아, 여기 밤에.
해삼, 해삼. 해삼 있다. 색깔 좀 봐. 더 크다. 우와. 오. 할아버지가 또 업어주네. 정말로.
허리 안 아파?
어메메.
허리 안 아파.
비 온다.
비 떨어진다.
앞이 안 와?
떨어져. 아니야, 비 떨어져.
비 오는데?
아유, 아유, 쏘락, 쏘락. 가자, 가.
오, 크다. 우와, 크다.
제일 처음에 큰 데가 여기가.
이뻐라. 이쁘다.
네 번째
오메, 오메, 오메. 천천히 가, 천천히.
혼자서 잡았어.
아니야, 없어요. 저 안에까지 안 봤잖아.
우리가 예전에 여기가.
어디가?
오.
저거 가면
뭐라 하냐? 저리 오라 하냐?
너무 뜨거, 뜨거. 여기 가셔. 햇빛이 너무 강해.
아, <laughs> 완도 놀러 왔어요.
안도 왔어요, 왔어.
네.
신지해수욕장 왔어요.
네.
아이고, 감사해요.
갑시다.
자, 타자.
갑시다. 우리 그 밑에 여기.
뭐지? 저쪽에서 볼래? 저 봐봐, 저 봐봐.
오메,
와.
와, 파도 좀. 와, 오, 오. 오메메.
학교 보내. 그때 입사사고가 많더라.
알아요.
수영장이 끝나가지고, 배낭 구경이 없어가지고.
야, 얼른 와. 오야, 이리 와. 이리 와. 우와야, 이리 와.
엄마, 빨리 와.
오야, 이리 와. 아이고. 오야, 사진 찍자. 가자. 그냥 해, 그냥 해.
자, 예.
감사 준비했어요. 네. 찰칵해줘. 찰칵.
한번 틀어줄게 있어.
이리 와, 발 벗어봐. 여기 벗어. 여기 벗어. 씻었어, 여기?
생일이라고 신진민 생일 파티 한다.
네.
응.
아, 천천히 뭐?
며칠부터? 진짜
민채 아빠 좀 주게. 민채 아빠가 안 하는 거야?
나 안 먹는다고 그만해.
그만해, 엄마.
뭐, 먹재.
잠깐 줘라.
먹재.
민채 아빠 좀 줘. 고마워. 정말 새우 잘 먹는다, 민채도.
우와.
아, <laughs> 좋다. 정말 좋다. 이야, 대단하다. 또 최고, 최고.
소 잘 먹은다.
최고, 최고. 이야, 진짜 잘 먹는다. 맛있어? 응. 할아버지가 한 번씩 와, 일주일에 한 번씩 와. 응? 할아버지가 사줄게. 응. 나 일요일이라 토요일이라 어때? 다 똑같아. 아따, 이거 기름이 여기 좋단 게 해물국수라. 어이. 미쳤나, 이거 좋아.
네. 집에서 이렇게 해놓으면 못 먹어요, 사람들이. 이 환경이 좋잖아, 봐봐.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잘 먹는다. 요것도 먹고 할아버지한테 갖다 줄게. 요거 하나 줘. 인체도 요거 하나 쓴 거?
영상! 네. 영사심리였어요.
왔다. 해물 국수에다가 아주 맛있게 먹고 갔다.
닭도리탕에다가 먹었다. 네.
아주 맛있게 먹었다.
<laughs> 안녕.
사랑한다. 네, 사랑한다.
네.
우리 수호가 제일 잘 먹더라. <laughs> 진짜 수호가 맛을 알아. 진짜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그리고,